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지난번에는 캔바로 할 수 있는 수업 활동 서른 가지를 알려드렸거든요. 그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 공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거기에 힘입어서 이제 수업이 아니라 학급 학교 활동을 할 수 있는 서른 가지 활동을 어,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캔바 검색창에서요, 시간표라고 검색을 해보시겠습니다. 시간표라고 검색을 하면 무려 이만 구천 개의 템플릿이 나오게 됩니다. 또 종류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 바로 자리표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자리표라고 한글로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제가 해보니까 영어로 쓰는 게 훨씬 더 검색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가 조금 더 자료가 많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집니다. 만 오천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아마 자리 배치표를 아마 이렇게 교탁에 붙여두고 아이들 이름을 외울 수 있도록 하는 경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자, 쿠폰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저는 쿠폰 많이 쓰거든요. 행사했을 때 상품이라든가 아이들 간식비로 많이 씁니다. 이렇게 할 때 쿠폰이라고 치시면 정말 많은 종류의 쿠폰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캘린더라고 쳐줘도 되고요. 제가 달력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달력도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사천 개 정도가 나왔는데 제가 영어로 한번 쳐볼게요. 더 많은 것 같아요. 영어로 쳐보면 지금 이 종류가 거의 이만 개 나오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또 입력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탁상 달력도 있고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주간 달력도 있습니다. 충분히 선생님들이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생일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아마 생일을 챙겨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생일에 관계된 템플릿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학급 관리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학급의 관리 관계된 그런 여러 가지 템플릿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학급 관리에 도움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 한번 선생님들께서 이제 여러 가지 템플릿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시험 시간에 조용히 해라고 하던가 교무실에 학생 출입 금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또 도서관 같은데 이럴 때 be quiet라고 치시면요, 이렇게 많은 템플릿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be quiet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도 센스 있게 붙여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선생님들 많이 쓰시는 건데 이름표입니다. 제가 name tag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이름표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죠? 뭐 학생증 같은 것도 나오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름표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약간은 좀 딱딱해 보이는 자기소개서입니다. 약간 고등학생 정도 쓸 수 있는 자기소개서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영어로 all about me라고 쳐볼게요. all about me라고 치게 되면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좀 더 이제 초등학교, 유치원, 뭐 중학교에서 쓸 수 있는 좀 그림과 이미지가 예쁜 게 많이 들어간 그런 템플릿들이 나오게 됩니다. 요것도 한글로 나중에 클릭하셔서 한글로 바꾸셔서 충분히 선생님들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템플릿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번에는 제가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쳐볼게요. 이라고 쳐보면 이 구글 클래스룸 배너라고 하기도 하고 header라기도 하기도 하죠. 이 구글 클래스룸 위에 그 선택하는 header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좋은 건 이 배너, 이 header들은요, 구글 설문할 때 위에 그 표지로도 달 수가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뭐 학생들 설문할 때 그냥 딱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서 요것도 저 많이 쓰거든요. 카운트다운. 아이들 활동할 때 시간 같은 거 많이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이럴 때 보시면 이 동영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것도 있고 지금 요것도 있잖아요. 한번 볼게요. 자, 이 템플릿 편집하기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동영상으로 카운트다운이 주어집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소리는 나지 않지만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가지게 됩니다. 아, 행사할 때 쓰셔도 되고요. 아이들 발표할 때도 재밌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소리를 넣고 싶으실 때는 여기에서 동영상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이것도 쌤도 많이 쓰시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Advent Calendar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제가 검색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지금 Advent Calendar라고 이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아마 아실 텐데요. 이 미국에서는 성탄절이 오기 전에 이십사 일 전부터 하루하루 체크를 해가거나 뗍니다. 그만큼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다린다는 건데 굉장히 예쁜 템플릿들이 많거든요. 그럼 우리는 학교에서 학급 학교 할 때 중간고사, 그쵸? 이렇게 Advent Calendar 해서 중간고사 며칠 남았는지, 방학 며칠 남았는지, 수능 며칠 남았는지를 이렇게 좀, 좀 더 재미있고 예쁜 모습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거 충분히 편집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쿨 벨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자, 요거는 뭐냐 하면 학교 종소리 이런 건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스쿨 벨에 관계된 것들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학교에서 쓸 수 있는 스쿨 벨 이런 템플릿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검색하실 수가 있냐면 여기에 가셔서 일단 하나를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여기 오셔서 오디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오에서 스쿨 벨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많게 나오거든요. 소리 들어볼게요. 자, 요런 거. 음, 요런 거. 그래서 스쿨 벨도 선생님들께서 검색하셔서 다운받아서 소리까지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스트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시험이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에 여러 가지 시험 양식들이 보입니다. 좀 더 디자인 예쁘게 들어가죠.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한 번씩 보시면서 테스트에 관계된 것들도 선생님께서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번에는요, 콜라주라고 쳐볼게요. 어, 학교 행사라든가 그 다음에 학생들 이런 사진을 모을 때 이런 콜라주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러니까 하나의 사진에, 그러니까 한 장의 슬라이드에 여러 가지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콜라주가 있다면 또 뭐가 있냐면 포토북이 있습니다. 포토북은 아예 넘기면서 책을 만드는 거죠. 사진 책자를. 그러면 이 기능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또 이제 학생들 포토북이라든가 또 그런 여행, 그 체험활동, 수학여행 이런 것들도 포토북으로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글로 수료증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수료증도 이렇게 많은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한글로 바꾸어서 쓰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인 선생님들이 이렇게 올려주신 것들도 한국어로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수료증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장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상장도 지금 뭐 수료증하고 비슷한데 이런 상장들이 멋있게 많이 나옵니다. 요런 것들 한번 선생님 보셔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출석부라고 검색 한번 해볼게요. 자, 출석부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표가 이렇게 가로질러 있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림이 들어가 있는 것들, 색깔이 들어가 있는 것들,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학급 신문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아마 학급 신문 많이 만드실 텐데 이렇게 간단하게 학급 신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교실 규칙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교실 규칙에 관계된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께서 프레젠테이션 하셔도 되고 포스터로 보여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한번 수업에 또 학급 학교 활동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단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때는 제가 검색해 보니까 밀 플래너, 즉 식단표라고 검색하기보다 영어로 검색하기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식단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뭐 부모님들에게 알려주시거나 학생들에게 주간이나 월간으로 식단표 알려드릴 때 이렇게 밀 플래너라고 하셔서 식단표를 알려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는요, 실험 보고서라고 한번 해볼게요.
과학쌤들이라든가 기술쌤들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실험 보고서라고 쳐도 이렇게 많은 템플릿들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도움을 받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카드. 뭐 정말 쓸 일이 많죠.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 행사에 이 카드도 활용하셔서 아이들하고 여러 뭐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 여러 가지 행사 때 카드 쓰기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굉장히 권해드리고 싶은 게 우리 이제 방학이 다가오는데요. 이제 아이들에게 우리가 삼십 일 한번 해보자. 우리 뭐 우리 스쿼트 삼십 일 챌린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제 이런 템플릿 하나 사용하셔서 내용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뭐 하기, 뭐 하기, 뭐 하기 해가지고 삼십 일 챌린지를 checking을 하는 겁니다. 뭐 이 그 캔바의 드로잉 기능으로 체크해도 되잖아요. 이건 정말 유익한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알파벳 외우기, 공부하기, 습관 바꾸기, 지각 이런 것들 아이들 체크할 때 습관을 형성할 때 삼십 일 혹은 이십 일, 십 일이라고 해서 눈에 보이게 만들어 주십시오. 정말 또 우리 반에서 삼십 일 동안 욕 쓰지 않기, 뭐 십 일 동안 욕 쓰지 않기 이런 챌린지 템플릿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무려 삼만 개가 넘습니다. 선생님 꼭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지금 삼만 개가 아니라 삼십 개인가요? 그죠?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는 수업 계획, 요것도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레슨 플랜, 수업 계획인데 요것도 레슨 플랜으로 검색하시는 게 훨씬 많이 나올 겁니다. 학부모 공개 수업이라든가 이럴 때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줌이라고 치면요. 줌 가상 배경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줌 가상 배경도 선생님이 원하시는 대로 템플릿 쓰셔도 되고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혹시나 이제 이거 학습적인 부분도 조금 가미를 할 수 있는데 뭐 하지만 또 교실에 선생님들께서 이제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알파벳 이런 거 붙여주신다거나 이런 거 충분히 출력하셔가지고 아이들 현장 사진 같은 거 대신 붙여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학급 게시물 꾸미기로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여러 가지 알림사항들이 뜹니다. 그죠? 안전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그런 행사 공고라든가 지금 보시면 이제 화장실 깨끗하게 쓰기 이런 공고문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런 것들 힘들게 만드셨죠. 이제 만드시지 마시고 이런 notice라고 공고문 이렇게 영어로 치셔서 많은 템플릿들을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 서른 가지 오늘 되게 빠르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이걸 통해서 좀 더 학급을 관리하실 때 유익하고 좀 더 좀 효율, 효율성 있게 또 쉽게 또 이렇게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